삐끕씨의 60초만 집중. 코코. 뜨거운 여름이 시작되었어. 이젠 자동차를 타자마자 에어컨 버튼에 손이 가. 그런데 이 냄새 뭐지? 어디서 시큼한 냄새가 날 거야. 에어컨 사용 시 기계 내부에 물방울이 맺혀 세균이 번식해서 곰팡이가 생긴 거야. 에어컨을 상쾌하게 사용하는 방법 없을까? 곰팡이가 생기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해. 차가운 공기를 만들어주는 증발기를 겨울 동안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먼지가 쌓여 냄새가 나는 거야. 결국 악취가 나고 건강까지 위협하는 거지. 목적지 도착 2, 3분 전에 에어컨 버튼을 꺼줘야 해. 이 버튼을 미리 끄면 물방울이 증발되는데 찬바람을 빼내 습기를 제거하면서 냄새를 제거해주는 원리야. 이후 풍량 조절 다이얼을 시계 방향으로 두세 칸 이동시켜야 해. 습기와 냄새를 예방할 뿐만 아니라 연료도 절약할 수 있어. 그리고 주기적인 에어컨 필터 교체는 필수야. 필터에 먼지와 불순물이 있을 경우 악취가 날 수 있기 때문이야. 필터는 얼마 만에 교체해야 할까? 평균 6개월 또는 주행거리 1만 킬로마다 교체해줘야 해. 그리고 통풍구 주변을 관리해야 해. 통풍구에 먼지가 쌓였는지 살펴보고 바람이 나오는 에어컨 통풍구 주변을 마른 수건이나 면봉 등으로 먼지를 제거해주면 좋아. B급씨도 얼른 해.